안녕하세요. 저희는 모전통일동아리 모통이입니다. 저희는 교육의 힘으로 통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조사해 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통일부 조사 결과 초중고 학생들에게 통일이 필요한가? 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증가하였습니다.
실제로 저희 학교 학생들도 통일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 궁금하여 사 학년 학생들 삼백육십삼 명을 대상으로 직접 조사하며 이번 통계 자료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통일 프로젝트에 앞서 통일에 대한 우리 사 학년 친구들에게 통일 북한에 대한 이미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통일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조사한 결과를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전쟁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인 전쟁, 빈곤 등이 사십 퍼센트나 차지하였으며 또한 재미있는 것은 군대를 안 간다고 좋아하는 남학생이 많았습니다.
북한은 적인가라는 설문에 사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북한은 적이고 위험하다 등의 응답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은 한민족 의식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삼십칠 퍼센트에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일 차 설문 이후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 통일 프로젝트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탈북민과의 대화, 통일에 대해 조사활동, 안보시설 봉사활동 및 체험학습, 통일 플래시몹 활동, 통일 대한민국 광고 제작 등 여러 가지 활동을 체험해 보았습니다.
이로써 전혀 관심 없었던 북한과 대한민국의 관계를 알고 통일의 당위성과 필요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통일 프로젝트를 경험한 후 이 차 조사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 통일에 대한 이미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조사 결과 무려 전체 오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긍정적으로 좋아졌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통일을 하면 대한민국 발전에 도움이 될까라고 조사해본 결과 무려 과반수가 넘는 오십칠 퍼센트의 친구들이 도움이 된다라고 투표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 통일 후 대한민국은 어떻게 발전할까? 라는 물음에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경제 발전과 평화가 찾아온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통일이 된다면 가보고 싶은 곳에 대해 조사해 보았는데 무려 과반수가 넘는 학생들 오십팔 퍼센트가 백두산과 금강산에 응답해 주었습니다. 아마 추측한 건데 가장 많이 들어본 관광지라 응답률이 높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설문을 통해 통일 교육을 마친 우리 친구들은 통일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일 차 설문 때랑 다르게 무려 과반수가 넘는 친구들 오십오 퍼센트가 통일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목적이었던 질문을 친구들에게 해보았습니다. 통일 교육은 필요할까? 라는 질문에 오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팔십육 명의 친구들이 통일 교육은 필요하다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수업 방법 중 가장 좋았던 것은 아무래도 우리에게 체험학습이 전체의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최고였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학습에서 체험학습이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지금부터 이번 조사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통일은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숙제지만 하지만 점점 통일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학교에서 통일 프로젝트를 경험하면 통일에 대해 관심도 가지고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긍정적인 효과로 경제발전, 인구 증가, 대한민국의 평화 등을 우리 학교 친구들은 통일의 효과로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 학생들이 느끼기에 칠십사 퍼센트가 선택한 체험학습을 통해 금강산과 백두산을 직접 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학습들이 효과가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우리의 설문지를 통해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설문지로도 우리의 다양한 생각이 다양함을 확인했습니다. 이상 모퉁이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모퉁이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